먼저 본 시간에 여기 그 5-3에서 음성 출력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쭉 드렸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 음성 출력을 이용을 해서 웹에서 이용하는 방법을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 공부하는 셈치고 WebSocket이라는 것을 제가 썼습니다. 여기 WebSocket은 웹에다 어떤 그 정보를 전달을 할 때 여러분들이 이 WebSocket을 이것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것을 써가지고 여기다가 주소 echo.websocket.org 여기다가 이렇게 쓰시면은 저희가 이러한 전달을 MQTT가 아닌 이러한 방식으로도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녕하세요를 제가 여기다 전달을 해보고 그 다음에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거는 조금 disable 시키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것을 받아서 출력을 한번 내보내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먼저 본 시간에 있던 거 플레이 오디오 이거를 넣어서 출력을 내보내 보겠습니다. 지금 저는 여기 스피커가 연결이 돼 있어서요. 자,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소리가 들렸을 겁니다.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. 자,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기서 WebSocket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은 이것을 우리가 MQTT 통신을 배웠으니까 MQTT 통신으로 이용을 해서 인터넷에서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미리 작성을 해 놨습니다, 제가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여기 텍스트, 여기는 UI로서 이렇게 text input을 여기 있는 것을 썼습니다. text input 여기다 해서 이거 음성 전달 이렇게 제가 라벨을 붙여서 여기다 놨습니다. 그 다음에 tab one group one 여기서 여기 이거 눌러주셔서 요거 만들고 또 여기 눌러서 요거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것은 localhost UI라고 치시면은 나오죠. 이게 여기. 그래서 여기 deploy를 해 보겠습니다. 이거를 disable 시켜놨네요. enable 놓고 deploy 다시 예, 떴습니다. 여기다가
다.
예, 가가 지금 입력이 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어서 지금 음성 전달 넣고 그 다음에 여기 그 MQTT는 제가 여기다 넣어서 똑같이 사이트 broker.mqttdashboard.com을 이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client ID는 이렇게 줬습니다. 이거는 사이트에서 중복되면 안 된다고 임의로 넣는 거라고 그랬죠. 임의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대로 요거 1883 그대로 놓고 그 다음에 요거 MQTT 요거 받아서 똑같이 예, 여기다가 브로커 점 이거 넣고 1883 디폴트 요거 넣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 똑같이 토픽 주었고요. 그래서 여기 그 음성 전달 여기 했을 때
아. 안. 안녕.
예, 지금 출력 나오는 게 보일 겁니다.
안녕.
예, 출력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요거 저기 그 인터넷에서 하게 되는 거니까 이것을 여러분들을 쓰실 때는 이거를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제 거는 이게 고정 IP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 그대로 한번 놔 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조금 가까이 놓고선 예, 조금 여기 포커스 좀 맞추겠습니다. 요 정도면 보이겠네요. 그죠? 예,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. 여기 제 거는 c.duwon.ac.kr, 요게 그 고정 IP로 돼 있어 1880 UI 이쪽으로 접속을 했습니다. 요렇게 하시고 UI 접속을 하면 됩니다. 예, 떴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저기 안녕이라고 넣었는데요. 이것을 뭐 여기다 입력을 이렇게 하셔도
기역. 다.
예, 가라고 지금 입력을 했는데 여기서 쓰실 때는 그러면은 내가 인터넷에서 만약에 집에 있는 강아지에게 어떤 명령을 내린다 그럴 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여기서 우리가 음성 입력이 있네요. 여기는 요거를 말해 보겠습니다.
다. 아 말해 보겠습니다.
예, 들어갔네요. 입력이요. 그죠? 다시요. 복실아 밥 먹어. 복실아 밥 먹어.
아 말해 보겠습니다. 복실아. 아 말해 보겠습니다. 복실아 밥 먹어.
지우고선 하겠게요.
아 말해 보겠습니다. 복실아. 아 말해 보겠습니다. 복실. 아 말해 보겠습니다.
밥 먹어라.
닭. 밥 먹어라. 밥 먹어라.
예, 이렇게 하면,
밥 먹을. 밥 먹어라 먹어라.
예, 이렇게 하면은 저기 음성 입력으로 해서 가정에 있는 것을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내가 인터넷에다 넣고선 이것을 가정에서 쓰시려면 어떻게 하느냐? 이것을 PC에다 그대로 놓으시고 이 프로그램을 저기 그 MQTT를 그 IBM에다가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IBM에서 여러 이 프로그램을 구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지금 이거는 구태여 뭐 또 이대로 쓰시면 되겠네요. IBM에다 안 써도 되겠고 그냥 그대로 이 PC를 집에다 이것을 켜놓고 나가시고 그 다음에 외부에서 그냥 그대로 이것을 그러면은 접속을 해야 되는데 요 자체를 받는 거는 요거는 그 PC에다가 이것을 하시고요. 그러면은 요거는 저기 이것을 하실 때는 만약에 이걸 IBM에서 구현을 한다 그러면은 요거는 저기 그 PC에서 프로그램을 하시고요. PC 프로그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것을 저기 그 IBM에서 구현을 하시죠. IBM 클라우드에다가 이것을 저기 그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것을 그대로 IBM 클라우드에서 작성을 하시고 이걸 PC에다 놓고 그러면은 이쪽 그 스마트폰 이것에 접속하는 주소를 IBM 클라우드 주소로 쓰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스마트폰은 IBM 클라우드에다가 접속을 하셔서 이것을 접속을 하면은 어디서든지 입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